자, 다음 소식은 네, 바로 타미야로 갑니다. <laughs> 1:48 F-35C 시사실 가조립의 런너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일단은 타미야 USA에서 이제 공개한 이미지인데, 일단 요렇게 타미야 USA에서 요렇게 공개를 했어요. 시사실 조립품에다가 먹선 넣은 거 해가지고 아주 상세한 사진, 요거 클릭하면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키트 런너 실제 사진 해가지고 위쪽에 있는 거는 F-35C형을 위한 신규 제작 런너, 그리고 여기 중간에 Partially New Parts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요거는 이 공용 런너인데 거기에서 C형을 위한 부품만 코어 구명으로 바꿔 낀 거. 네, 그러니까 개수 런너죠. 개수 런너. 그리고 제일 밑에 있는 요거는 공용 런너. 네, 그리고 데칼하고 마스킹 실 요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네, 그냥 한꺼번에 그냥 다 끝내려는 것 같아요. 네, 베리에이션 이렇게 많지도 않으니까. 네. <laughs> 그렇죠. F-14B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제가 요거 다운로드 받은 거를 네, 보면서 자세하게 말씀을 나누도록 하죠. 네, 자, 그래서 요거지요. 네, 타미야 USA에서 공개한 공식 이미지, 요걸 보면 네, F-35C wing folding 되어 있고 메인 휠 쪽에 네, 휠 choke, 요거 휠 choke, A형에도 없고 B형에도 없는 휠 choke <laughs> 포함되어 있고요. 네, 동체 배면에 무장 수납부 weapon bay 다 활짝 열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A형, B형, 아니 A형은 넣어줄 필요가 없지. 네, 기관포가 탑재가 되어 있으니까 B형에도 안 넣어줬던 GAU-22A gun pod가 C형에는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B형에도 넣어주지 좀. 응? 물론 디테일은 네, 3D 프린팅 별매품이 더 좋긴 합니다만, 그래도 있는 것하고 없는 것하고 좀 기분이 좀 달라지죠. 네, 요거 기본으로 C형에 들어가고요. 자, 배때기를 보면 <laughs> gun pod 장착되어 있고 양쪽으로 무장베이 수납장이 네, 활짝 열려 있죠. 자, 그리고 딱 보더라도 거의 A형하고 비슷한 수준의 디테일을 자랑합니다. 그죠? 그리고 요쪽에 GBU 31을 뺀 거는 네, 넣어주면 잘 안 보이니까. <laughs> 그리고 양쪽에 암람 120C형 요거 두 발 장착할 수 있고, 주위 양쪽에는 네, GBU 12 총 4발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우, 좋죠? 네, 그래서 무장 수납부 디테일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거의 A형하고 비슷한 부품 수준의 분할하고 디테일로 보여지고요. <laughs> 네, 먹선만 넣어도 이쁘잖아요. 네, 근데 이거 도색까지 하면 더 이쁘잖아요. 물론 추가적으로 detail up을 해주시면 더 이뻐 보이고. 자, 그리고 함상기니까, 네, 항공모함에 착함을 해야 되겠죠. Arresting hook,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부분 보더라도, 네, <laughs> 좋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그리고 요거 엔진 노즐 길이는 A형과 동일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A형 부품을 그대로 사용하는 게 아닌가. 물론 실기체는 세부 형식은 다릅니다. A형, B형, C형 같은 계열이긴 한데 세부 형식, 엔진 세부 형식이 달라요. 그리고 B형은 엔진 노즐이 A형하고 C형보다 좀 짧고, 네, 이런 좀 외형적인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arresting hook까지 되어 있고, 자, 함상기니까 이제 무게 배분을 위해서 미 해군 함상기는 nose wheel이, 네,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착함할 때 이제 엄청난 충격을 받으니까 nose landing gear, main landing gear strut이 좀 튼튼하게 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새로 설계되고 기수 그 하면 부품 설계도 완전히 달라지고 nose landing gear 수납부도 완전히 달라진 설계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예전에 봤던 부품으로는 여기 nose landing gear strut 가운데가 분할이 되어 있어요. 통짜가 아니고. 그래서 나중에 그 F-14A형 carrier CLS carrier launch set인가? 네, 그 키트처럼 요거 바람 자세로 할 수 있는 부품을 넣어서 F-35C형 다른 variation을 발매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살짝 듭니다. 네. 자, 정면, 후면, 정후면. 제품에 자신이 없으면, 네, 어떤 메이커는 정면, 후면, 정측면 사진 공개 안 하죠? <laughs> 네. 자, 실제 사진하고 비교해 봤습니다. 네, 틀린 점 못 찾겠어요. 네, wing folding 각도, 네, 아주 좋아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정면 사진에서 살짝, 네, 살펴보셔야 할 게, 일단은 주익의 leading edge flap은, 네, 기본적으로 내려간 세팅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수평 미익은, 네, 중립 상태입니다. 네, 중립 상태고, 그 다음에 수직 미익의 rudder가 분할되어 있어요. 이거 각도가 좀 꺾여 있는 거예요.
네. A형, B형은 분할이 안 되어 있다. <laughs> 분할이 안 되어 있는데 C형만 또 분할을 해줬다. 치아. 그리고 요거 보면 또 B형 볼 때마다 또 열받죠? 공중급유 probe. 왜 C형만 <laughs> 공중급유 probe를 재현해 줬는지, 좀 아리송하다. 네, 아깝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wing folding. 이 wing folding 요 단면 요것도 기가 막히게 깔끔하게 제작을 해놨습니다. 물론, 네, 돈을 더 추가해 가지고 별매품을 구입해서 간단하게 교체해 주면 더 좋겠지만, 지금 injection 부품 상태만으로도, 아주, 네, 좋아요. 아주 좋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바로 밑 보이는 주입 pylon, 요것도 B형하고, 그러니까 A형, B형하고 C형하고 좀 형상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요 주입 pylon도 신규 부품으로 들어갑니다. 신규 부품으로. 네. 자, 그리고 뭐, 네. 주위 끝에 있는 뭐 항법도 투명 부품으로 돼 있고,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약간 다른 각도에서 본 거. 네. 네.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까고 싶은데 깔 게 없어. <laughs> 가격만 비싼지, 가격만. 네. 치아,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 네. 네. 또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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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또 다른 각도에서 본 모습. 이게 주입 펼친 상태죠. 이 주입 펼친 상태에서도 주익의 leading edge flap은 내려가는 상태가 기본 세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flaperon, flap이라고 불러야 될지 flaperon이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는데, 네. 그래서 요것도 내려간 상태의 기본 세팅이고, 수평미익도 중립 상태가 좀 기본 상태입니다. 아니요, 저 이호 아니면 어서 오십시오. 저도 지금 찾고 있어요, 계속. <laughs> 어? 트집 잡을 거 없나? 네. <laughs> 자, 그리고 다른 각도에서 요 각도의 사진도 다른 메이커는 잘 공개 안 해요. 네. 오류가 발견될까봐. 네. 네. 하여튼간 주익도 커지고 수평미도 커져서 A형, B형하고 완전히 다른 사이즈입니다. 엄청나게 커졌고요. 수직미 또 수직미는 크기가 같은 것 같은데. 자, 그래서 <laughs> 드디어 모아졌죠? 삼총사가 1대48 타미야 F24 A, B, C. <laughs> 네, A형, B형 구입하신 분들은 C형까지 구입을 해야 됩니다. 네. 아, 플랫폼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1대48은 라인업이, 네, 타미야 1대48 오리지널 키트 중에서 라인업을 제대로 완성시킨 게 F-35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다른 것들은 뭐 띄엄띄엄 <laughs> 만들었는데 뭐 variation 몇 개는 신경도 안 쓰고 있는데 F-35는 일단 1대48은 다 완성이 됐고, 네, 7위도 완성이 될 것 같고요. 네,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데칼 요거는 나중에 볼게요. 자, 그래서 요런 거, 저 주익의 outer wing 요거를 보통 같으면 다른 메이커 같으면 이 저 꺾여 있는 그 내부 지지대 부품인가 연결 부품을 넣어줘 가지고 주익 요 아우터 부품은 한 세트만 들어 있어서 선택을 해서 낄 수 있도록 돼 있잖아요, 대부분은. 그런데 지금 타미야 1대48 F-35 C형은 이거를 각각 만들 수 있습니다. Outer wing을 각각 만들 수 있어요. 각각. 좀 이따 러너 사진을 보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타미야 USA가 공개한 러너 부품 사진입니다. 사진, 저 3D 모델링 아닙니다. 네. 자, 그래서 일단은 신규 러너 총 6벌이고요. 개수 러너 총 4벌, 공용 러너 총 4벌입니다. 네, 공용 러너 4벌에서 러너 그 개수가 적지 않아요. 그래서 가격이 9,500엔으로 책정된 이유가 납득이 될 정도가 됩니다. 네. 아, 이탈리아는 힘들 것 같은데, 힘내도. <laughs> 자, 그래서 일단은 C형은 뭐 요 주의 완전히 달라진 것 때문에 A형, B형, B형은 뭐 가운데 그 저 엔진 때문에 어쩔 수 없고요. A형하고도 공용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주익이 같아도. 네, 여기 leading edge 이 길이가 A형보다 또 넓어요. 네, 넓어서 같이 쓸 수도 없고, 뭐 이쪽이 볼록 튀어나온 몰드 이것도 좀 다르고 그래서 그냥 에듀워드처럼 통짜로 설계할 수밖에 없어요. 동체 부품을. 자, 그래서 신규 러너입니다. 러너 AA F-35C 동체 상부 러너고, 네, 공중급유 probe 여기 구멍 뚫린 거 보이시죠? 네, 구멍 뚫렸고, 그 다음에 주익 분할하기 위해서 wing folding, leading edge flap 대형화됐고, 그 다음에 플랫폼 이것도 다 뭐 기본 세팅이 내려간 상태지만 접착 가이드 건드리면 중립 상태로도 만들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수직 및 접착 가이드도 예전처럼 큼지막하게 했고, 엔진 nacelle 상부도 디테일을 위해서 이렇게 또 분할을 해 놨습니다. 그리고 A형은 여기에 이제 수평 및 접착 가이드가 같이 붙어 있었는데 B형부터는 좀 달라지죠. 분할을 해놨죠. C형도 이렇게 분할을 해놨습니다만 중립 상태로만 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뒤집어서 보면, 네, 기수하고 동체 배면입니다. 네. 일단 요것도 다 C형에 맞게 새로 만들어진 거예요. 기수만 보더라도 기수 쪽은 그냥 써도 되지 않아요? 아니요. 앞쪽은 몰라도 여기 boarding ladder 요것도 다 지금 재현할 수 있는데 이 nose landing gear 수납부 자체 크기가 달라졌어요. 달라져서 안 되고, 그 다음에 요 부분까지 이어지거든요. Nose landing gear 이 수납부가. 네, 그래서 달라지고, 그 다음에 무장 수납부는 A형하고 동일하게 보이는데 또 골 때린 게 보면 A형하고 똑같이 무장 수납부 측면 쪽 그 동체 측면 패널을 분할을 했어요. 그런데 A형 공용 부품을 그대로 쓰지 않고 C형 부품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체 측면의 요 세부 디테일이 A형하고 C형하고 좀 다른가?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네, 이렇게 되고, 네, arresting hook 때문에 이렇게 또 특이하게 또 분할을 했습니다. 특이하게 또 분할을 했다. 네, 신규 런너. 자, 그 다음, 네, 두 번째 신규 런너, 런너 CC입니다. 좀 전에 봤던 건 런너 BB고 런너 CC. 수직미 좀 짧죠? Rudder가 <laughs> 요 위쪽에 있는 걸 붙이면 되는 건데 얘도 짧네? 네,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A형, B형은 분할이 안 되어 있어요. <laughs> 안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main landing gear strut도 있고 nose landing gear 당연히 함상기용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main landing gear strut도 들어있는데 보면 A형하고 조금 설계가 다르더라고요. 좀 함상기라서 좀 더 직경이 좀 커졌다고 해야 될까? 좀 튼튼해졌다고 할까? 네. 요거 12월 달인데 국내는 조금 일찍 들어올 것 같긴 해요. 네, 부품 호환성 <laughs> 실기는 어느 정도 되는데 injection 그 모형 키트 부품 그 공유율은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nose landing gear strut, 네, 밑에 부분 분할돼 있죠. 네. 요 윗부분, 네, 지금 부분이 거꾸로 돼 있는데 분할돼 있고 요거랑 같이 붙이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각도 조절이 될 거야 아마. 제가 보기에는. 네, 각도 조절이. 네, 각도 조절되고 오레어 링크 다 분할했고, 그 다음에 요거 플랩 함상기라서 되게 넓죠. 네. 그리고 leading edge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nose landing gear 수납창입니다. 수납부. 요것도 A형하고 다른 부품이 들어갑니다. A형. 네. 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런너 DD, 요 신규 런너.
요거가 보시면 일단 수평믹하고 gun pod가 들어가 있는데, 일단 요 왼쪽 위부터 보면 요거 엔진 nacelle 하부 arresting hook 들어가는 자리고, arresting hook 수납부, 그 다음에 arresting hook <laughs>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왼쪽에 동체 배면에 장착하는 GAU22 gun pod인데 총 부품이 하나, 둘, 가운데 또 부품이 들어가고 앞부분에 이렇게 4개입니다. 4개. 보통은 이렇게 2개만 해가지고 제작을 하는데 부품수가 좀 더 늘어났죠. 안쪽에 좀 든든하게 접착 가이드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좀 설계를 했고, 그 다음에 수평믹도 A형, B형보다는 훨씬 더 커진 수평믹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수평믹하고 동체를 연결하는 접착 가이드인데 중립 상태, 꺾여져 있지 않은 중립 상태 부품만 들어가 있어요. 요게 좀 아쉬워요. 요거만 접착 가이드만 조금 내려간 상태로 이렇게, 아니면 올라간 상태, 그 바람 상태 할 때 막 움직이고 막 이러잖아요. 각도가 변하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진짜 F-14 A형처럼 CLS 버전이 나올 가능성도 좀 있다고 봐요. 왜냐면 그 키트에 요 수평 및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각도가 꺾여진 부품이 들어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카데미가 좀 상수를 부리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요거 A형하고 다른 C형만을 위한 동체 측면, 동체 하부 측면 부품이 들어갑니다. A형 부품이 공용 런너에 또 있거든요. 그걸 안 쓰고 요거를 신규 런너에 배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게 지금 조종석 bathtub 오른쪽 격벽 부품, 요것도 A형하고 B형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 기존 미익 안 들어있어요. 안 들어있을걸요? 네, 안 들어있어요. <laughs> 교묘하게 뺐어. 뺐어. <laughs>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서부터 는 아니고 요것도 신규 런너입니다. 두 벌이 들어있습니다. 런너 22. 딱 보시면 주익의 outer wing하고 wing fold 접착 가이드 이렇게 보이시죠? 네, 그 다음에 그 신형 launcher하고 다른 leading edge flap하고 뭐 이런 거 가동익들 부품이 들어있는데 AIM-9X하고, 자, 여기 보시면 AIM-9X가 여기도 들어가요. 그래서 다른 키트보다 두 발이 더 들어갑니다. 9X가 여기 공용으로 들어가서. 네. 그리고 가동익들 되고, 요건 nose wheel, main wheel, 그 다음에 요게 지금 Main wing의 outer wing이에요. 두 벌이잖아요. 그죠? <laughs> 두 벌이잖아요. 두 벌. 그래서 제가 주익을 펼친 상태에 wing folding한 상태에 두 세트를 만들 수가 있어요. 게다가 접착제도 다 들어있잖아요. <laughs> 그죠? 그 다음에 이쪽에 wheel choke. Wheel choke도 두 개가 남아요. <laughs> 그죠? 아, 네. 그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네. 네. 요런 식으로, 네. 준비를 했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수 런너입니다. 네. 그 A형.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쳐져 있는 부품만 C형에 맞게 제작해서 금형을 갈아 끼운 겁니다. 갈아 끼운 거. 그래서 여기 보면 공용으로 사출자석, 네, 그냥 쓰고, 조종사 인형도, 네, 복장이 좀 다를 것 같은데 F-35 파일럿은 뭐 공군 조종사나 해군 조종사나 좀 복장이 다를 것 같긴 한데 똑같은 건가? 그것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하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공용으로 쓰는 거, 로렌스부르크 뭐 렌즈도 동일하게 쓰고, rudder pedal 동일하게 쓰고, 요거만, 네, 빨간색에 쳐진 조종석 bar stub 동체하고 주직 지지대 부분만, 신규 부품으로 교체가 됩니다. 교체가. <laughs> 자, 그리고 다음번, 개수 런너, 런너 C, 요거 두 벌 들어가는데, 일단은 무장 GBU 12 그대로 들어가죠. 여기에 지금 암람 120C하고 9X도 여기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좀 전에 여기도 9X가 들어가서 두 벌, 두 개, 두 개, 네 발 <laughs> 들어가요. 네 발. <laughs> 그리고 여기에, 네, 잘 모르시는 분들은 pylon 공용으로 쓰는 거 아닌가? 네, 아니더라고요. 해군형은, 네, 주익 pylon 형상 뒤쪽이 좀 다릅니다. 네, 달라서 요것만 신규 부품으로 교체를 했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엔진 노즐 그대로 사용하고 GBU 31도 그대로 사용을 합니다. 얘는 뭐 장착할 때는 유폭 방지 코팅을 좀 해줘야 되겠죠. 해군에서 쓰는 거면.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 투명 런너인데, 요것도 개수 런너입니다. 왼쪽에 요게 그냥 그대로 들어가는 걸 거예요. A형에. 그런데 A형 부품 말고 여기에 요렇게 또 새롭게 들어갑니다. 주위 끝쪽에 항법등 형상이 다른 건지 아니면 두 개만 넣어줘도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그 주익이 outer wing을 두 세트 만들 수 있으니까, 그죠? 근데 그러지는 않았어요. 투명 런너. 자, 그렇게 돼 있고, 여기서부터는 공용 런너입니다. 무장수납부 A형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대로.
그 다음에 요게 런너 G, 네, 공용 런너 캐노피 내부 프레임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air intake duct, 네, 그리고 요거 말씀드렸죠? A형에서는 동체 하부 측면 요 부품인데 요걸 안 쓰고 신규 런너에 있는 부품을 쓰고요. 그 다음에 엔진 앞쪽 컴프레서, 엔진 노즐 쪽 관련된 거 그대로 afterburner section, 네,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투명 런너 그것도 두 벌 들어갑니다. 캐노피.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지금 smoke tint가 들어가지 않은 건데, A형, B형 양산 키트에는 smoke tint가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하지만 정식 출시판에는 요거 그냥 clear로 안 넣어줄 것 같고 smoke tint가 적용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것도 지금 두 벌 넣어준 것도 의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캐노피 그 프레임, 내부 프레임을 동체에 접착하지 말고 두 세트 넣어줄 테니까 내부 프레임이 따로따로 있잖아요. 다른 키트들은 이렇게 열린 상태에 내부 프레임을 넣어주고 나서 닫힌 상태로 할 때는 이 요 접착 헤드 잘라서 써. 이렇게 해가지고 부품 하나만 넣어주는데 타미야는 두 개 다 넣어준다니까. 네, 그래서 이게 캐노피가 두 벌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 얘기는 하나 제작하다가 <laughs> 실패하면 네, 여분이 하나 더 있다는 거죠. 네, 마음 놓고 캐노피 부품, 뭐 compound 작업하다가 깨질 수도 있고, 떨어뜨려서 깨져뜨릴 수도 있는 거니까. 네. <laughs> 네, 그렇죠. 7위는 한 개만 넣어주고, 네, 가격을 줄여야 되니까. 자, 그리고 데칼입니다. 데칼, 공용 데칼 하나도 없습니다. 다 C형을 위한 데칼 3장, 3장 들어가고, 마스킹 실은, 네, 공용입니다. <laughs> 마스킹 실 공용. 아, 이 새끼들. <laughs> 네, 버젓이 A형이라고 써져 있고, 재단이 안 되어 있다. 네, 재단이 안 되어 있고, 기본 데이터 데칼에는, 네, 전방계기판, 좌우 콘솔, 시트 벨트. 이거 B형의 시트 벨트 없었던 것 같은데, 데칼 기억으로는. 네, 무장 데이터 데칼 좀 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요 사진은 이번 주 월요일 날인가? 아니, 일요일부터구나. 10월 6일부터는 미국의 그 IPMS 행사가 있는데, 오렌지콘? 네, 거기에 이제 이것도 타미야 USA가 들고 가서, 네, 요렇게 좀 전시한 거 인스타그램을 올렸어요. 네, 미국 타미야 USA도 바쁜 거죠 지금. <laughs> 일본 타미야만 바쁜 게 아니라, 네, 제가 인스타 계정이 없어가지고. <laughs> 네, 여기는 먹선을 안 넣네. 네, 먹선을 안 넣네. <laughs> 이런 식으로 타미야 US도 열심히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미국에서. 자, 그래서 요 제품도 지금 당연히 전일본 모형 호비쇼에서 전시 중이고, 잠시 후에 다른 사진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타미야. 역시 타미야가 제품도 잘 만들지만 마케팅 잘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쫙 공식 완성 장례, 주위 펼쳐진 거, wing folding한 거, 그 다음에 직접 만져볼 수 있게 시사출 조립한 거 있죠. 그걸 여러 대 나눴고, 궁금한 이제 그 관람객들이 오면 막 직접 만져보기도 하고, 그 직원분이 막 설명해 주시는 영상 많이 올라와 있을 겁니다. 어제부터 계속 올라올 텐데, 자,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 네. 어디가 우리 제품의 특징은 뭔지를 잘 설명해 주는, 네, 공중급유 probe. <laughs> 그 다음에 main landing strut도 A형과 다르고요. Nose landing strut도 다르고요. 동체 내부, 네, 요렇게 지금 재현을 했고, arresting hook, wheel choke 들어가고, wing folding, outing 이렇게, 네, 각각 조립할 수 있고, 네, 지금 캐노피도 닫힌 상태, 열린 상태. <laughs> 지금 미니 베이스가 얘네 따라한 거죠, 타미야. 이것도 지금 그 메탈릭 도료로 칠해가지고 눈에 잘 보이도록 번쩍번쩍 거리도록 만든 거거든요, 이거. 네, 그래서 이 미니 베이스도 그래서 시사출 러너에다가 메탈릭 도료를 칠한 거예요. 위쪽에 있는 것들은 그냥, 네, 시사출 부품인 거고, 네, 이렇게 해놓고 공식 완성 장례, 네, 이렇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깔끔해요. 가격이 비싸서 그렇지. 마스킹 실 재단 안 돼 있는 거하고 데칼 품질 보통인 거, 그 정도? <laughs> 아낌없이 다 보여주잖아요, 이거. 본인 애들도 A형처럼 B형처럼 다 재현 가능하고, 그죠? 요렇게. 그러니까 이런 거, 이런 디테일, 이런 거 다른 메이커들이 좀 빼먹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경첩부도 뭐 도색해 놓으니까 멋지잖아요. 이거 군더더기 없고, 응? 깔끔하고. 아, 그리고 이런 부분들도, 요런 부분들 윙 폴딩 하면서 노출되는 이 가동익들, 그 cross section들. 자, 그리고 조종석 쪽. 네. <laughs> 흰색 바탕으로 되는 건 다 신규 런너의 신규 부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흰색 바탕이 있는 거. 도료는 예전에 나왔던 거고. 네. 그래서 9,500엔, B형보다는 300엔 낮은 가격. 네.